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맨토리 멘토.
그리고 누타입니다.
오늘은 이 코주부 육포 먹방을 해볼 겁니다. 육포를 이제 전자레인지 1분은 돌리고 올게요.
네, 그럼 잠깐만요. 자, 육포를 접시에 또 담아왔고요. 이제 먹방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육포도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와, 야, 잘 찍히네요.
네.
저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멘토부터 먹을게요.
오,
원래 이거 참기름이 있어야 되는데.
응, 바삭하고 되게 맛있어요.
맛있어요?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먹을게요.
ASMR.
조용히 해야 돼, 이렇게. 역시 육포는 코주부. 저희가 육포 중에서도 코주부 육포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그렇죠?
네.
추천. 누구나 좋아할 맛.
진짜 참기름이 없어도 뭔가 딱 참기름
있는 것 같은. 맛있네요.
잘 뜯겨서 좋아요.
네. 원래 다른 육포들은 질기고 안 뜯기는데 이 코주부 육포는 부드러워요.
네.
이렇게 손으로도 잘 뜯기고, 그리고 이걸로 이렇게 잘 뜯어져요. 맛까지 좋은 육포입니다.
그러면 이제 대결을 해볼 겁니다.
뭔데 그래? 생각해본 게 또 있어?
누가 더 맛있게 조합하나. 이 코주부 육포를 다른 거랑 섞어서 먹어볼 건데 누가 더 맛있나를 할 겁니다. 한번 시작해볼게요. 일단 재료를 가지고 올게요.
네, 저희가
자, 이제 우리가 재료를 준비했고요. 저는 저부터 공개할게요. 바로 저번 영상에 찍었던 롤업젤리입니다.
멘토는 롤업스 젤리.
네, 그 다음에 저는 <laughs> 이게 맛있을까?
<laughs>
요플레! 근데 이게 더 최악이야.
일단은 한번 뜯어서
이거 단 거랑 느끼한 거랑 섞으면 좀 일단 해볼게요.
제조하고 올게요.
네, 조리를 하고 왔고요.
이게 맛있을까?
난 더 최악.
좋진 않네요. 그래도 저부터 먹어볼게요. 이게 이렇게 스푼처럼. <laughs> 어떡하지 이거? 그냥 한 입 거? 바로 한 입 가?
<laughs>
아, 아니 벌칙이야 뭐야. 아,
먹어.
간다. 그거예요. 이러면
먹어! 소리가 아주. 먹어.
아, 진짜. 아유, 어떡해.
야, 이제 저도 한번 롤업젤리 육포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아니야.
가자! 먹어봐. 근데 뭐 맛있는지 안 맛있는지 모르겠어.
너 먹어.
<laughs> 아니, 뭔가
아, 나 먹기 싫은 거. 뭔가 기분 나빠.
맛있어라고 해야 되나, 그냥 그렇다고 해야 되나.
아, 기분 나빠. <laughs> 맛있어. 이건
맛있는데?
나 토할 것 같아.
야, 맛있는데? 아, 진짜 맛있어.
이것도 느끼하잖아요. 근데 더 느끼한 육포를 섞어 먹어요.
또 이게 달잖아요. 근데 느끼한 육포를 섞으면 오히려 맛있어요.
그럼 먹어볼게요. 아, 맛있어.